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랑해요. 아홉 열 이제 당당하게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해요. 빵빵 나는 사랑해 예수님을 나는 사랑해. 빵빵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우리 친구들 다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걸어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랑해요. 아홉 열 이제 당당하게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해요. 빵빵 나는 사랑해 예수님을 나는 사랑해. 빰빰빰빰 나는 전할래. 예수님을 나는 전할래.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찬양은 우리 예수님 뿐이에요 불러볼 건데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 뿐이죠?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뿐이에요 함께 불러볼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죠? 우리 다시 한번 신나게 불러볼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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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찬양 예수님 너무 좋아 우리 고백해보길 바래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 친구들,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예쁜 모습으로 바르게 앉아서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두 손 짝 준비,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시간 주심에 감사드리고 또 집에서 함께 하시는 부모님들도 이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려요. 말씀 먹이는 엄마 챌린지 무사히 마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주간 함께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길 원하오며 이로 인해 각 가정마다 건강한 믿음과 찬양이 넘쳐 흐르길 원합니다. 주님, 거리두기 사 단계 연장으로 어린아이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 이어집니다. 이 시기 괴로움만 가득한 것이 아니라 크신 계획 아래 뜨겁게 주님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또 아이들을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로 양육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한 열심으로 나오는 손길들, 목사님과 선생님들의 성령님이 함께하사 이 시기를 주님 영광 높이는 데 사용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송 같이 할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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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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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슝! 오늘의 말씀 엄마랑 아빠랑 목사님이랑 읽어줄 테니까 귀를 쫑긋하고 한번 들어볼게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손가락 인사 오늘도 준비됐나요? 우리 손가락 인사 한번 해볼까요? 손가락아 없어져라. 슉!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우리 몇 개 할까? 네? 어, 들렸어요. 두 개요. 두 개 한번 해볼까요? 손가락아 없어져라. 슉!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우리 친구들, 이 세상 누가 만들어주셨는지 알아요? 어, 안다고요? 누가 만들어주셨어요? 오, 들리는 것 같아, 들리는 것 같아. 우와, 이렇게 멋진 하늘과 이렇게 멋진 땅, 거기에 많은 식물들과 동물들 누가 만드셨지요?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일까? 바로 나, 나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서 이렇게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는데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만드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무엇일까? 음, 바로 하나님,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하나님, 찬양을 받으세요. 하는 거래요. 그런데 성경에서 아주 아주 찬양을 잘했던 사람이 나와요. 바로 누굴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찬양을 잘했을까? 어, 그 사람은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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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자 나와주세요. 다윗이구나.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 친구들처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오, 저 멋진 하늘 좀 봐요. 얘들아, 양들아, 너희들 이 멋진 세상을 누가 만드셨는지 알아? 바로 하나님이야. 하나님 너무 멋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다윗은 이렇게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런데요, 양을 돌보면서도 날마다 찬양했던 다윗은요, 어느 날, 오, 저기 뭐야? 뭐, 뭐, 무슨 소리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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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잖아. 하나님, 나에게 용기를 주셔서 사자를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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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를 이겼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셔서 이겼어요. 이렇게 사자가 나타나도 야! 야! 하고 싸워서 양들을 지킬 수 있었대요. 이렇게 용기 주신 하나님께도 다윗은 뻘뻘뻘 찬양했어요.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했던 다윗은 점점점 자라서 어른이 되어서 어떻게 되었을까? 빰빠밤 빰빰빰빰. 오, 다윗은요, 이제 이스라엘 나라의, 와, 멋지다, 왕이 짠 하고 되었어요. 왕이, 왕이 된 다윗은 여러 노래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와 멀리 있어요. 그 언약궤를 영차 영차 데리고 옵시다. 모시고 옵시다. 우리가 찬양하면서 그 법궤를 모시고 와요. 하면서 제사장들에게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게 했어요. 우와, 우와, 하나님의 언약궤가 드디어 드디어 예루살렘에 왔어요. 다윗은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비파야 수금아 찬양할지어다 하면서 찬양했고요. 덩실덩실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찬양했어요. 여기 나팔도 있습니다. 뿌뿌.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감사해요. 하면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찬양 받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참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찬양할 수 있나요?
네, 어, 찬양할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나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 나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건강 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온몸으로, 목소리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유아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찬양할 수 있나요? 집에서도 찬양할 수 있나요? 찬양할 수 있는 친구는 하나, 둘, 셋 하면 번쩍 하고 일어날 수 있나요? 어디 한번 해볼까요? 준비! 찬양할 수 있는 친구들 준비! 하나, 둘, 셋, 번쩍! 우와, 우리 친구들 찬양할 수 있는 친구들은 목사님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같이 찬양해 볼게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목소리로 랄랄라 손뼉치며 짝짝짝
손뼉 치며 두 발 굴러
두 발 굴러 쿵쿵 온몸으로 랄랄라
온몸으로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을
우리 반주 주세요. 한 번 더 할게요. 준비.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목소리로 랄랄라 손뼉치며 짝짝짝 두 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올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와, 이렇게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신대요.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찬양하기 위해서 만들어주시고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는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하시고 찬양하는 가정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기도문 찬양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찬양으로 예배 마칠게요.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